자, 실기 5번 법인세 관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주식회사 오션산업 중소기업으로 사업연도는 제15기입니다. 입력된 자료와 세무조정 참고 자료에 의하여 법인 세무조정을 수행하시오입니다. 이번 다섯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 가산세 계산서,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 3 및 최저한세 조정 계산서입니다. 86회차보다는 조금 까다로운 것 같기도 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한번 봅시다. 자, 코드 먼저 바꿔볼까요? 오션산업으로 변경합니다. 자, 법인 조정에 클릭해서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를 자, 클릭합니다. 그 매출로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손익계산서상 수익금액을 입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원장조에 자 클릭해서 아니 다시 할게요. 매출조에 클릭해서 제품 매출 잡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매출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근데 이자 수익은 우리랑 관계가 없어요. 근데 영업의 수익 쪽에서 자비익이 있네. 이때 이 자비익은 어떤 건지 그거를 이제 설명이 돼 있어요. 자, 보면은 세무조정 참고자료 1번에 보면은 수익금액은 손익계산서상 매출 계정을 조회한다. 조회했죠. 상품 매출 없어요. 그리고 2번은 일단 패스하고요. 3번 자비익 계정에 부산물 매각 수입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제품 제조 과정에서 발생된 부산물이다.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영업의 수익은요, 그 우리가 해당하는 주 판매가 아니에요. 그래서 포함시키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근데 예외적으로 부산물 이제 같은 게 이제 끼어 있는 경우에 이게 금액이 미비해가지고 자비익 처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식품업인 경우에는 이제 청어 이렇게 있으면은 청어에 이제 뭐 상처가 나서 이제 상품 판매 가치가 없는 경우에 그것을 다른 데에서 이제 금액은 적지만 다른 데에 돌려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제조 과정에서 관련돼 있는 부분만 그 수익 금액으로 잡고 있어요.
부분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산물 자비이익은 제품 제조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조 과정에 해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산물도 자비이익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매출조회에 자 클릭하면은 자비이익 잡아줍니다. 근데 만약에 자비이익인데 제품 제조와 관련이 없다 라고 하면은 잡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품 제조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유형별 포괄주의에 의해서 잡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차적으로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2번에 해당하는 부분을 자 한번 봅시다. 위 자료는 전기 매출 누락 관련 자료이며 전기 제품 매출 누락의 3천만 원을 올해 1월 3일에 회계 처리합니다. 단 매출과 매출원가에 대해서 전기의 세무조정은 적법하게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수익 금액을 잡을 때 지금 전기 매출이 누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2024년도 매출로 잡아야 되는 게 맞아요. 원래 원칙은. 근데 회계 쪽은 어떻게 했냐? 2024년도에 누락을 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이고 이게 기간 넘었고요. 좀 잡기도 뭐하고요. 그래서 2025년도 그냥 잡을게요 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2024년도에서는 매출 안 잡은 거죠. 2025년도에 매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세무가 가만히 넘을 순 없죠. 그래가지고 야, 너희들 그 2024년도 매출은 2024년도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세무 쪽 입장인 거예요. 세무 쪽 입장에서는 2024년도 매출이면은 아, 우리 2024년도 매출로 잡아야 되는 게 당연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이때 이제 입금 산입이 되는 거죠. 그럼 2025년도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이거는 수익이 아니죠, 당연히. 2024년도 거 수익인데 2025년도 거 매출 잡으면은 매출하는 시기랑 우리 시기랑 다른데 그 말이 되냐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무 입장에서는. 그래서 수익으로 안 잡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입금 불산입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세무조정을 했어, 안 했어요? 했죠. 입금 산입 잡아놨어요, 2024년도에. 그래서 2025년도에 어떻게 돼요? 입금 불산입 잡아놨는 거죠. 반대의 세무조정을 해서 둘이 해당하는 오류를 상쇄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2024년도 매출인 거를 인정을 했으니까 거기서 매출로 잡았고요. 세무 쪽에서 2025년도 거는 매출이 아니니까 잡지마! 빼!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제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에 보면은 2024년도에 세무조정을 다 잡아놨죠. 유보 발생으로. 2025년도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매출이 아니니까 수익에서 빼라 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수익 금액에 자 클릭합니다. 자, 여기 구분에 제품 매출로 줍니다. 수익 금액을 마이너스 3,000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됐어요. 대여 원가는 마이너스 2,500 이렇게 잡으면 돼요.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하고요. 저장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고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가산에다가 마이너스 3,000 넣어도 돼요. 아니면은 차감에다 3,000 넣어도 되고. 근데 답지에서는 차감에 3,000 돼 있거든요. 그래서 답지 따라 그냥 가면은 차감에 3,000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가산에다가 마이너스 3,000 넣어도 문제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어요. 마지막에 이제 조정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합계 등록에 자 클릭해서 작년에 매출 잡아놓은 거 우리 올해 매출에서 그냥 빼는 걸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제품 매출이 입금 불산입, 그 다음에 매출 원가가 손금 불산입 이렇게 됩니다. 유보 감소예요. 이제 해결됐으니까 유보 발생 이렇게 해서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무수행 평가 한번 봅시다. 자, 동그라미 6번 조정 후 수익 금액의 합계액은 얼마이냐? 자, 여기 21억 8,220만 원. 그 다음에 26번 세무조정 대상 중 입금 불산입 유보 감소로 소득 처분할 금액은 얼마냐? 그러니까 아까 2024년도 매출로 해서 세무 입장에서 수익을 잡았고 2025년도에서는 매출이 아니니까 수익에서 차감시켜라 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게 얼마였어요? 3천만 원이었죠. 자, 합계 등록에 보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7번 손금 불산입 유보 감소 소득 처분 금액은 얼마냐? 2,500. 이렇게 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